H2R 그래픽스를 실행하신 후에 왼쪽 하단에 있는 Settings 버튼을 눌러주세요. Background color가 처음에는 라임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Transparent로 바꿔주세요. OBS에서 H2R 그래픽스를 잘 구동하기 위해서는 Transparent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있는 Done 버튼으로 나가주세요. 이번에는 아웃풋 밑에 있는 URL 주소를 마우스로 드래그 하셔서 Ctrl C 카피를 하나 해주세요. 복사해 주세요. 이번에는 OBS로 가보겠습니다. OBS에서 소스 목록 더하기 버튼을 하나 눌러주세요. 브라우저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브라우저 URL에 우리가 조금 전에 복사한 URL 주소를 넣어주세요. 너비는 1920, 높이는 1080으로 지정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시 H2R 그래픽스로 오셔서 Rundown을 하나 오픈해 주세요. 그리고 Buttons도 하나 오픈해 주세요. 이제 이 창은 닫도록 하겠습니다. Buttons하고 Rundown을 다음과 같이 구성해 주세요. 버튼 부분은 좀 작게, Rundown이 크게 나올 수 있도록 구성을 해 주세요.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간단한 그래픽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Add 버튼을 누르시고 Lower Third를 선택해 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이 화면은 이 Lower Third 그래픽의 세팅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Close로 나가볼게요. 여기에 있는 이 버튼 그리고 Buttons에 있는 이 버튼 둘 중에 하나를 누르시면은 여러분이 방금 만드신 그래픽이 여러분의 영상 위로 위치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한 번 더 누르면 없어지고요. 이 버튼도 마찬가지로 누르면 나오고 다시 누르면 없어지게 되겠습니다. 지우실 때는 여기 있는 쓰레기통 버튼을 누르시면은 지워집니다. 연필 버튼을 누르시면요. 이와 같이 세팅을 바꿀 수가 있어요. 세팅은 Content, 테마, 포지션, Crop, Trigger 5가지 세팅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 상단에 있는 세 가지를 살펴볼게요. Content는 내용을 바꾸는 것입니다. 테마, theme은 모양을 바꾸는 것이고요. 포지션은 위치를 바꾸는 것입니다. 버튼을 눌러서 화면 위에 나오게 해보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고요. 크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좌우 위치 변경과 상하 위치 변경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마는 전체적인 모양을 바꾸는 것입니다. 테마를 바꿀 때마다 다음과 같이 모양이 바뀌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이 테마의 내용은 여기 위에 있는 여기 테마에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바꿔볼까요? 지금 H2R Gray라고 된 이 테마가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자, 먼저 글꼴을 바꿔보겠습니다. 나눔 Gothic Extra Bold. 여러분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그런 글꼴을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Large text하고 small text가 있습니다. Large text는 큰 글자라기보다는 윗줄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small text가 밑에 있는 줄을 말하는 것입니다. 밑에 있는 줄이 더 커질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뒤에 보이는 글자 뒤로 보이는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한번 그라데이션 효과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gradient none으로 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바꿔주시면은요, 그라데이션 효과도 줄 수가 있겠네요. 조금 진한 컬러로 바꿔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rounding, 사각형의 끝부분, 모서리 부분을 얼마나 둥그스름하게 바꿀 것인가를 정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패딩은 위아래 좌우에 이 마진 공간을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Glow는 이렇게 지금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약간 배경이 어두워진다든가 밝아지는 glow 효과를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Border는요. 자, 이와 같이 색깔도 바꿀 수가 있겠고요. 테두리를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테두리의 모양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고요. 테두리의 크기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요. 전체적인 포지션을 바꿀 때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에서 transition이 참 중요합니다. Transition이 처음에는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요. 자, 이것은 이 버튼을 누르면은요, 이와 같이 슬라이드 효과가 나오게 되죠. 그런데 이것을 fade로 바꾸면은 이렇게 fade in out 효과도 구현할 수가 있겠고요. 스케일은 이렇게 작아졌다가 커지는 이런 효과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뭐 3초 정도로 구현한다면 천천히 나오겠죠. 천천히 나왔다가 천천히 들어가게도 할 수 있는데, 사실 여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none, 자, none은요, 누르면은 그냥 나오고요. 다시 누르면은 그냥 없어지는 아무런 transition이 없는 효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노래 가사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가사는 계속해서 바뀌고 변화가 있죠. 그 부분은 variable이라는 곳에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미 노래 가사들 이렇게 타이핑을 해 놨어요. 이 부분을 보시면은요, 각 column마다 이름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이 column은 리스트 1.1, 여기는 리스트 1.2, 여기는 리스트 1.3이에요. 1.1, 1.2, 1.3. 자, 이 부분을 이용해서 노래 가사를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Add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Lower third를 선택해 주세요. 이 first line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리스트 1.1 닫고 두 번째 라인은 열고 리스트 1.2 닫고. 자, 테마는 이 투명한 걸로 blank 테마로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방금 우리가 생성한 이 자막을 누르시면은 이와 같이 나오게 되겠네요. 조금 크게 본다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위치를 바꾸고 싶다면요, 포지션 가운데 하단으로 바꿀 수가 있겠고요. 조금 이렇게 위로 올리는 것도 가능하겠네요. 이런 식으로 위치를 바꾸시면 됩니다. 테마로 가셔서 H2R blank 투명한 테마입니다. 이 부분에 small text를 조금 키워 볼게요. 위하고 같은 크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키워 봤습니다. 그리고 글꼴도 바꿔보죠. 나눔고디 extra bold로 바꾸면 조금 더 눈에 잘 띄는 것 같습니다. 타이틀 부분은 위치를 좀 바꾸고 크기를 좀 작게 해보겠습니다. 연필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포지션, 자, 조금 크기를 작게 해서 왼쪽 상단으로 가서 이 정도로 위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림을 넣어 볼게요. 바탕 화면에 있는 그림 중에서 Atem Mini Pro 이 그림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rundown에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 그림이 뜨게 되는데, 지금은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연필 버튼을 누르고 transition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를 누르시고요.
여기 보시면 Transition Override, Use Theme Transition. 자, 이것은 테마에서 지정된 transition을 사용하겠다는 것이 되겠고요. 이걸 만약에 스케일로 바꾼다면은 스케일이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커지는 그런 효과를 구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 그래픽을 만들어 봤어요. 타이틀 부분, 자막 부분, 그리고 그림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막을 바꾸실 때는요, variable로 가셔서 바로 이 부분에 있는 손가락 모양을 바꿔주시면은 자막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나중에 Companion이라고 하는 앱을 사용해서 모든 것을 무선으로 버튼으로 아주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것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H2R 그래픽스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다채로운 기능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